하여튼 저는 목이 진짜 건강한데 이게 가끔씩 목이 좀 칼칼하고 쉬는 거는 다 알레르기 때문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진짜 야식 그거 먹으면 안 되고 한의원에서 먹지 말라는 거 안 먹어보려고요. 약간 코도 잘 막히고 제가 습관이거든요. 이렇게 하는 게. 이렇게 하는 게. 가끔씩 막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있는데 막 먼지가 많잖아요. 일단은 무대는 뛰어다니고 그럼 갑자기 막 콧물 엄청 나고 막 이랬었거든요. 그냥 알레르기예요. 약간 뭔지 몰라요. 저 알레르기 검사해본 적 있어요. 등에다가 막 바늘 막 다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먼지, 새집증후군 뭐 이런 거 다 있고 뭐였지? 하여튼 또 이렇게 까먹으니까 맨날 알레르기가 생긴 거는 거겠죠? 돈 주고 했는데 또. 예민해. 몸이 아주 고달파. 아, 꽃가루도 약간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콘서트 때 지인분들이나 위브들이 꽃 선물해주면 콘서트 끝나고 막 사진 찍고 이래요. 보통. 혹시 몰라서 막 엄청 심하지 않은데 진짜 사람 일이 모르는 거니까 갑자기 이렇게 같이 막 사진 찍다가 막 무대 올라가서 막 엄청 콧물 막 흘릴 수도 있으니까 사진 좀 멀리 했다가 공연 끝나고 사진 찍는 편. 저 비염도 있어요. 그러니까 뭐 피곤한 건 다 있어요. 하여튼 그래서 작년이었나 또 이사 올 때 도배하잖아요. 그래서 환기도 엄청 잘 시켰는데 이것 때문에 또 알레르기 또 피부랑 이런 것도 심해가지고 띵이한테 꽃 선물해주면 안 되겠다. 아, 아니야. 꽃 좋아. 근데 달라는 건 아니에요. <laughs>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. 아, 그러니까 이게 또 싫다고 하면 주지 말라는 것 같고 좋다고 하면 달라는 것 같고 그냥 위브들 예쁘게 보고 나는 마음만 받을게.